나름대로 결전에 임하는, 결전에 임하는 각오를 그렇게 표현한 것이겠죠. 예. 에, 또 황산벌이 이제 충청도의 지명이고 하니까 충청도 충남도지사를 놓고 소위 그 보수파의 정진석, 또 진보 좌파의 안희정 현 지사가 아, 그야말로 결, 결전을, 일대 결전을 어, 벌이는 어, 그런 선거다라는 측면에서 어, 그런 황산벌 전투라는 표현을 어, 홍보 기법으로 쓴 것 같아요. 왕도가 없어요, 선거 전략이라는 게. 그 어쨌든 선거 유월 사일까지 정말 촌각을 쪼개면서 한 분의 유권자라도 한 분의 도민들이라도 더 만나 뵙고, 음, 제가 주창하고 있는 충청 중심 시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공감을 얻어내는, 소통을 넘어서 공감을 얻어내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소통은 기본이고 어, 그야말로 어, 공감을 광범위하게 얻어내는 그런 일에 주력하려고 합니다. 음, 많은 충청인들이 기억해 주시듯이 아버님은 사랑받는 도지사이셨어요. 두 차례 충남지사를 하시면서 또 정치행정을 오래 하셨지만 그 지금처럼 현실 정치인들이 손가락질 받는 것처럼 그런 분은 아니셨거든요. 많은 분들에게 정말 성심을 다해서 하셨고, 어, 많은 분들과 공감하고자 애쓰셨고, 어, 또 사랑받는 그런 정치 행정가였다라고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 말씀에 어떻게 동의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저도 아버님과 같은 사랑받는 도지사가 되고 싶은 게 제 꿈이죠. 네. 다만 어떻게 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는지를 누구보다 잘 깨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도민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먼저 손을 내밀고, 그리고 잘 나가는 사람들보다는 소외된 분들, 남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제가 힘을 보태드리고 싶어요. 그런 각오로 제가 공직에 임하고 있습니다. 평생 제가 충청도 명찰을 달고 살아야 되는 사람으로서 정말 누구보다도 충청도 일에는 제가 몰두하고 성심을 다해서 헌신했다라고 자부합니다. 특히 과학비지니스밸트 입지가 충청권이 아닌 다른 지역으로 갈 뻔한 위기 상황 속에서 제가 이명박 대통령과 그야말로 얼굴을 붉히면서까지 설득에 설득을 거듭했고 결국 충청도 입지가 확정되지 않았습니까? 또 그런 문제들, 세종시를 지키기 위해서 이 저 백 킬로미터 가까운 제 거구가 십, 열 하루 동안 단식투쟁도 하고 <laughs> 또 케이티엑스 호남 고속철 계획에도 없던 공주 역사를 제가 유치하고, 또 대전당진 고속도로상에 계획에도 없던 마곡사 아이씨를 또 네. 새로 만들고, 또 공주 서천 고속도로, 대전당진 고속도로 완성하려고 제가 아무튼 예산 투쟁 많이 하고, 어쨌든 이완구 지사, 심대평 지사 시절에 제가 역대 국회의원, 충남 국회의원 중에서 예산 가장 많이 국비 예산 따왔다 그래서 감사패를 연달아 받았던 사람입니다. 제가 어쨌든 에스오씨 예산 따오는 데는 제가 좀 기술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지금 충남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점이고, 정치적인 이유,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라도 충청 중심 시대를 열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어, 지난 사 년의 안희정 지사 도정을 보면은 상대적으로, 어, 에스오씨 확충에 우선순위를 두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좀 이념적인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이, 실사구시적이고, 어, 실사구시적 보수는 접근 방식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그 과거에, 어, 중국의 등소평이라는 공산주의자도, 어, 흰색, 검은색 고양이 가릴 거 없이 쥐 잘 잡는 게 최, 최고 아니냐라고 해, 했지 않습니까? 아, 심지어 사회주의 공산주의자 지도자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실사구시적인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농업이든 뭐 일, 다른 일자리든 무슨 건설이든 이 경제가 돌아가야 되겠다. 그것이, 그것이 시작은 에스오씨밖에 없어요. 과거에 박정희 대통령이 야당의 반대를 무릅쓰고 경부고속도로를 까고 경제의 부흥을 시작을 했듯이, 지금도 이 에스오씨를 확충하는 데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이 충남 내의 이 지역 불균형이라든가 여러 가지 현안 난제들을 해결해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것은 중앙정부를 설득해서, 어, 국비 확보, 국비 재정 확보에, 에, 역량을 발휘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는 제가 아, 뭐 저는 상당히 자신감을 좀 갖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